지금 오늘 재판 기록이 문제가 되는 거죠. 자, 재판 기록이 칠만 페이지짜리가 트럭에 실려서 대법원으로 왔어요. 맞습니까? 알아요, 몰라요?
트럭에 실려서 왔는지까지는 확인하지 못했습니다.
그래요. 재판관리 사무국장은 이 기록 관리하는 사람 아니에요?
아닙니다.
그럼 잠깐 그러면 정지시켜 주십시오. 그럼 이 기록을 관리하는 사람은 누굽니까?
형사과 일단 기록 접수는 형사과 접수기에서 받습니다.
그럼 뭐 하는 분이에요? 저희한테는 이 기록을 관리하는 국장님이라 그래서 지금 나왔는데 아까 대답도 못 하시면서 뭐 하시는 거예요? 오늘은 어떤 일을 하세요? 제 질문을 하게.
어, 재판 사무국 업무를 총괄하고 있습니다.
재판 사무국 업무를 총괄하니까 기록이 왔을 거 아닙니까? 그럼 그 기록을 스캔했습니까?
그, 그 기록은 일, 이심 기록은 스캔된 기록이 있었던 것으로 알고 있습니다.
모릅니까? 자, 일, 이심 기록이 그럼 스캔되어 있는데 그 일, 이심 기록에는 공판 기록이 스캔되어 있습니까? 수사 기록이 스캔되어 있습니까?
공판 기록과 수사 기록 모두 스캔되어 있는 것으로 알고 있습니다.
수사 기록이 스캔되어 있습니까?
그런 것으로 알고 있습니다.
압니까?
그런 거 직접 보지 못했습니다.
봤어요?
저는
그런데 그런 거, 그럼 그건 누가 대답할 수 있어요? 그런 걸로 알고 있습니다. 이러면 되겠습니까? 법원행정처장님, 그 기록에는 공판 기록과 수사 기록이 다 들어 있습니까?
예. 어, 그래서 결국 또 일반론을 말씀드릴 수밖에 없는데 아까 위원장님께서 그런 말씀,
아니, 잠깐만요. 아는 분이 나와서 답변을 해야 될 거 아닙니까? 수사 기록이 들어 있습니까? 안 들어 있습니까? 내가 알아본 바로는 수사 기록은 없을 거라는 겁니다. 그래서 묻는 거예요. 여러분은 여지껏 일 심, 이 심에 스캔이 되어 있고 그것을 보, 보았을 겁니다라고 하는데 보았는지 안 보았는지도 확인이 안 되고 공판 기록에 수사 기록이 같이 있는지도 확인이 안 되고 그래서 무슨 기록을 봤다는 겁니까? 그리고 중요한 건 일 심 기록 그거 어떻게 들어가서 볼 수 있습니까? 법원행정처장님, 그거 어떻게 대법관이 들어가서 볼 수 있어요?
만약에 이제 스캔 작업이 있었다고 하면은
그러니까 스캔 작업이 들어오면 모두 다 볼 수 있어요?
접근권이 있는, 그러니까
접근권이 언제 주어지게 돼요? 이 기록은 사건 기록 인수 인계부 언제로 인계되어 있다고 나와 있습니까? 여러분이 보내준 거예요.
그 부분은, 그 부분은 잠깐만 정보화 실장한테 제가 마이크를 넘겨도 되겠습니까?
누구요?
정보화 실장.
정보화 실장님 알고 있습니까? 이 기록은 언제 인계됐어요? 여러분이 보내준 자료에 사월 이십이일로 돼 있어요.
아, 기록, 기록.
그렇죠? 사월 이십이일로 되어 있으면 사월 이십이일 날 기록이 인계됐는데 그래요 안 그래요?
기록인계가 사월 이십이일로 기재된 건 맞습니다.
사월 이십이일 날 기록이 인계된 걸로 되어 있어요. 사월 이십이일 날 기록은 인계되었고 그리고 소부에 배당된 게 그래서 사월 이십이일이고 전원합의체를 올린 게 사월 이십이일이고 사월 이십사일 날 표결했고 여러분은 볼 겨를이 있어요 없어요 대법관들이? 이거에 대해서 접근권이 들어가려면 접근권은 어떻게 해서 들어가요?
말씀해 보세요. 접근권은 어떻게 들어가요? 인계가 된 다음에 접근할 수 있을 거 아닙니까?
종이 기록에 대해서는 제가 답변할 사항이 아닌 것.
오늘 왜 이렇게 거짓말들을 하는 겁니까? 법원은. 우리가 눈 가리고 아웅하는 줄 아세요? 몇 군데만 물어봐도 나오는데 공판 기록이 같이 있는지 수사 기록이 같이 있는지도 정확하게 확인 안 돼 있고, 금방 누구라 그러셨죠?
사법정보화실장 원호진입니다.
아, 사법정보화 실장님, 거기에 공판 기록과 그러면 수사 기록이 같이 들어있습니까?
저희는 시스템 프로그램을 운영하기 때문에 시-, 실제 기록은 보지 않습니다.
<laughs> 여기는 시스템 프로그램을 인용해서 모르겠다 그러고, 우리 국장님은 모르겠다 그러고, 처장님은 모르겠다 그러고, 그리고 지금 얘기는 올라갔으면 누군가 눌러서 봤을 겁니다. 접근권은 그렇게 함부로 있어요? 아무나 들어가요? 재판하신 분 얘기해 보세요. 법원행정처 차장님, 판사시죠?
예, 그러니까 접근권에 대해서 제가 정보화 실장이 이야기를 해줄 수 있기 때문에
정보화 실장 접근권이 어떻게 돼요 그러면?
대법원 사건에 대해서 전 재판 사무 시스템에 대한 접근권은 해당 사건을 담당하는 법관, 즉 대법관과 참여관, 그리고 그에 따라서 검토가 부여된, 검토 권한이 부여된 재판연구관 등이 권한이 있습니다.
그런 사람들에게 재판권, 접근권이 있죠? 그러면 인계가 사월 이십이일 날 됐으면 그때부터 접근권이 있을 거 아니에요?
그렇습니다.
여러분, 마음대로 접근해요? 우리 처장님 말씀처럼 삼월 이십팔일 날 왔으면 삼월 이십팔일 날부터 접근이 가능해요? 그리고 이게 공판 기록이 있고 수사 기록이 있어요. 아무나 접근이 가능해요? 대법원장이 접근해! 그럼 접근 가능해요? 이렇게 시스템이 엉망이에요? 이게 벌써 며칠째 온 건데 이렇게 이야기하면 돼요? 안 돼요? 안 되시죠? 법원행정처장님,
제가 알기로 이제 그 대법원의 상고 사건을 접수가 되면은 그러면 전체 대법관에게 접근 권한이 있는 걸로 저는 알고 있습니다.
제가 확인했어요. 전체 대법관에게 무슨 접근 권한이 그냥 확 줍니까?
상고 사건의 구조상 이제 전체 전, 전합 사건의 성격을 처음부터 그리고 마, 그러니까 말씀드리는 겁니다.
우리 대법관 해보셨죠? 대법관 해보시면서 올라온 사건 언제나 접근 가능했어요?
제가 저희 소보 사건이 아니라도 다른 소보 사건이라도 필요하면은 그 사건을 어, 들어가는 민사 민사 사건의 경우에는 그
들어갔어요? 들어가 본 적 있어요? 형사사건 들어가 본 적 있어요? 없어요?
형사 사건은 저는 들어가 보질 않았습니다.
없잖아요.
민사 사건과 같이 이게 스캐너
보세요. 이거 형사사건 얘기하고 있는 거예요. 제일 중요한 대선 개입 사건이에요. 이걸 얘기하는데 지금 다른 소리를 하십니까? 형사사건에 들어가 보신 적 있으세요?
없으시잖아요. 이번 건도 마찬가지예요. 그냥은 못 들어가요. 누군가 들어가게 했기 때문에 들어갔을 거 아닙니까? 들어가게 한 사람은 그것을 제대로 지키면서 들어갔을까요? 그리고 아까도 이야기했지만 종이로 하는 거 아닙니까?
제가 알기로
종이로. 우리가 아까 대법관실에 들어갔어요. 종이들이 잔뜩 쌓여 있어요. 그래요, 안 그래요? 대법관실에 들어갔어요. 아니, 이렇게 스캔으로 간단히 할 수 있으면 스캔으로 간단히 하시지? 왜 종이를 거기다 잔뜩 쌓아놨어요? 접견실은 종이로, 자료로 잔뜩 쌓여져 있더라고요. 그것은 왜요? 종이로 해야 되기 때문이에요.
기록 관리 책임 때문에 주심 대법관실에 어, 일단은 기록
변명하지 마세요. 존경하는 법원행정처장님, 그러시면 안 돼요. 지금 이 사건이 잘 된 겁니까? 틀렸다라고 생각할 때는 틀렸다고 정리해 주셔야죠. 법원은 왜 자기네 거는 굳이 지키고 정리를 안 하십니까? 틀리면 스스로 틀렸다고 서로 비판하셔야죠. 그리고 바꿔주셔야죠. 위원장님, 죄송하지만 시간 조금만 더 주십시오. 네. 제가 한번 틀어봐 주세요. 법원행정처장님, 제가 지난번에 놀라운 말씀 들었어요.
예
윤석열의 비상계엄은 합법일 수가 있습니까?
아니라고 생각했기 때문에 제가 위헌적이라고 이야기를 며칠 후에 바로
그거는 십이월 육일 날 와서 위헌적이라고 얘기했어요. 어제 왜 대법원에서는 대법원장 그리고 법원행정처장, 차장 등이 다 모였죠? 법원행정차장이 더 먼저 모였죠? 왜 모였어요 갑자기? 그날 십이월 삼일 날 왜 모였어요? 법무부는 십이월 삼일 날 모여서 구치소의 수성, 수용시설 삼천육백 개를 찾아봤습니다. 그거 숨기고 숨겼지만 다 복구되어서 드러났어요. 법원은 왜 모였어요? 말씀해 보세요. 자, 틀어봐 주세요. 법원은 왜 긴급회의를 열었죠? 계엄이 만약 합법적이었다면 저희들이 계엄에 따라야 할 조치가 있고 또 사법부의 기능도 정지될 수 있어서 정지될 수 있어서 저희들이 회의를 했습니다. 이렇게 이야기하셨어요. 그날 비상계엄이 합법적일 수 있다라고 생각하고 여러분은 모여서 조치를 취하려고 움직인 거예요.
합헌적이 합법적이었다면은 어, 저희들이 이제 계엄에 따라야 될 조치가 있다면은 계엄이 만약 합헌적이 합법적이었다면은 어, 저희들이 이제 계엄에 따라야 될 조치가 있고 또 이제 사법부의 계엄이 만약 합헌적이 합법적이었다면은 어, 저희들이 이제 계엄에 따라야 될 조치가 있고 또 이제 사법부의 작동이 정지되기 때문에 저희들로서는 굉장히 시급한 상황이었습니다.
아시겠어요? 누가 모이라고 했어요? 법원행 그렇죠. 그렇죠. 법원도 똑같습니다. 자, 제가 깜짝 놀랐어요. 누가 그날 회의하자고 했습니까? 누가 그날 회의하자고 다 모이자고 시, 시작했습니까? 이게 아주 중요한 겁니다.
이 계엄이 합법적이라면 저희가 따라야 될 조치가 있고, 그래서 여러분은 모인 거예요. 법무부도 그래서 모인 거예요. 그렇게 모이자고 한 사람이 법원행정처 차장이 제일 먼저 모였죠? 법원행정처 차장이 모이자고 했습니까? 처장이 모이자고 했습니까? 이렇게 모일 때 누가 모이자고 하는 겁니까? 조희대 대법원장이 모이자고 했습니까? 그날은 조희대 대법원장, 법원행정처장, 차장 다 모였어요. 그렇죠? 누가 모이자고 했습니까? 합법적이라면 따라야 될 조치가 있고, 그리고 사법부의 기능이 정지되면 군사법원처럼 바뀌어야 되기 때문에 여러분은 모인 거죠?
그날 말씀드린 것처럼 저희들이 이제 그 합법적이 아니라고 이제 생각을 했기 때문에 거기서 사람 보내달라는 요청에도 거부를 했고 며칠 뒤에 제가 자신 있게 이것은 위헌한 조, 위헌적인 조치라고 말씀을 드린 겁니다.
아니, 여러분 왜 모였어요 그날? 여러분은 국회에서 비상계엄을 해제했기 때문에 그 말씀을 하게 된 거예요. 그리고 그때까지는 정신을 못 차린 거예요. 이건 윤석열의 비상계엄은 아까 나경원 의원 얘기하듯이 합법적일 수 있다. 합법적이라고 생각할 수 있다. 여러분도 똑같이 그렇게 모이신 거예요. 그런데 국회가 그 비상계엄을 해제한 거예요. 여러분, 그거 불법이라고 조희대 대법원장 한마디라도 얘기했습니까? 법원행정처장 십이월 삼일, 십이월 사일, 십이월 오일 한마디라도 얘기했습니까? 법원에서 얘기한 적 있습니까?
예, 그때 저희들 모였을 때 우리 대원장님도 이것은 이제 어, 위헌한 위헌적인 것 아니냐라는 이야기도 꺼낸 적이 있고 저희들도 같은 취지로 이야기를 나누어서 그래서 요청에 거부를 했고 어, 그리고 이제 제가 알기로는 뭐 제가 소집한 건 아닙니다만은
요청의 거부는 몇 시에 했습니까?
그것도 이제 확인 그때 말씀드렸습니다만은 다시 한번 확인해 보겠습니다.
국회에서 비상계엄을 해제하고 나니까 여러분이 한 거잖아요. 양심에 손을 얹고 하십시오. 여지껏 기다렸습니다. 그런데 조희대 대법원장이 그렇게 빠르게 해서 파기환송을 시키는 그 무리한 일을 한 것을 왜 계속 쉴드를 치죠? 여러분 알고 보니 한 배였습니까? 저는 그렇지 않다고 생각했어요. 여지껏 저희들이 왔지만 로그인 기록을 달라고 해도 로그인 기록도 내놓지 않는 이유가 뭐지요? 제가 말씀드렸듯이 말이 바뀌었어요. 일 심, 이 심 스캔해서 올려놓다고요? 대법원에서 스캔하는 것도 아니고 일 심, 이 심에서 스캔한 걸 볼 수 있는 거라고요? 그럼 거기에 수사 기록은 들어있습니까? 이 접근권은 누구에게 있습니까? 아무도 답변 못 하잖아요. 예, 말씀해 보세요.
시스템에 대한 접근권은 대법관 등에게 있는 게 맞습니다.
대법관이 아까 이야기하던데요. 우리는 그냥 접근하지는 않 못한다. 말씀하셨잖아요. 한 번도 접근 못했다고. 근데 무슨 대법관이 얘기했어요. 그럼 올라오는 사건마다 대법관이 다 볼 수 있어요?
시스- 접근 권한을 부여를 했고요. 실제로 대법관님께서 시스템 관리를 하는 대법원에서 전산 직원이 사무분담표에 따라서 그렇습니다.
접근 권한을 누가 전산 직원이 그걸 부여했어요? 왜 이렇게 책임을 회피하세요? 전산 직원에게 그러면 그 권한을 주라고 한 사람이 누구예요?
법원행정처에서 권한을 부여했습니다.
그럼 그렇게 얘기하죠. 법원행정처장이 그러면 거기 접근하라고 권한을 부여했습니까?
일반적인 시스템을 이야기하는 것 같습니다. 사-, 말씀드린 것처럼 전압 사건으로 접수가 되, 아, 전압이 아니라 상고 사건으로 접수되면은 그때는 이제 전체 대법관들한테 접근 권한이 있다, 이 이야기를 한 것 같습니다. 저는 그렇게 알고 있습니다.
접근 권한을 주신 적 있어요? 없어요? 법원행정처에서.
그러니까 접근 이론적인 설명 좀 하세요.
법원행정처에서 접근 권한은 만, 프로그램에 대해서 프로그램 제작 권한을 부여하였고, 그에 따라서 저희가 시스템 관리자에 저희 규정에 의해서 시스템 만들 때 부여되어 있고요.
언제 부여된 거예요? 그러면 모든 대법관이 다른 사건 소부에 배당되기 전에 다 볼 수가 있어요?
네. 시스템상으로 볼 수 있게 되어 있습니다.
보면 돼요? 안 돼요? 소부에 배당되기 전에 보면 됩니까? 안 됩니까? 예? 법원행정처장님, 소부에 배당되기 전에 다른 사건들을 다 보면 됩니까? 안 됩니까?
보려고 하면 볼 수도 있는데 아시다시피 이제 현실적으로 저희들 사건 처리 때문에 바쁘니까 어, 소부 배당되기 전에는 잘 보지는 않습니다만은 그게 현실이라는 것하고 지금 우리 이제 어, 정보화 실장 말씀하신 것처럼 이게 이론적으로는 접근권이 부여됐기 때문에 누구든지 어, 소부 관계없이 또 심지어는 소부 배당 전에도 이제 접근해서 볼 수 있다라는 이론적인 부분하고 현실적으로 저희들이 이제 그를 여력이 없어서 안 본다는 것하고는 좀 다른 것 같습니다.
아니, 지금 일 심에서 올라온 거, 이 심에서 올라온 거 아무나 대법관이면 다 들어가서 볼 수 있습니까? 상고에 올라오면? 그것이 소부에 배당되는데 여기 올라온 기일은 언제로 되어 있습니까? 그만할까요? 사월 며칠로 인계된 걸로 되어 있습니까? 사월 며칠로 인계됐어요?
기록 인계부에 의하면 사월 이십이일로 기재되어 있는 것으로 알고 있습니다.
사월 이십이일로 인계되어 있잖아요. 그러면 사월 이십이일로 인계되어 있으면 대법원장들이 본다고 칩시다. 대법관들이. 그럼 사월 이십이일부터 볼 거 아닙니까?
전산 시스템은 기록 인계부와 달리 사건 시스템 권한이 부여되어 있습니다.
여러분은 그렇게 마구잡이로 일합니까? 사건이 터지면 그렇게 마구잡이로 답변합니까? 판사 아니에요? 그러면 범죄자를 불렀어요. 아이, 저나 쟤나 그 돈이 그 돈입니다. 우리 가족이니까 그 돈이 그 돈입니다. 우리 같이 회사 했으니까 그 돈이 그 돈입니다. 우리 안에서 그렇게 규칙 삼으면 됩니다. 이렇게 하면 됩니까?
네, 서영교 의원님 정리해 주십시오.
네, 정리하겠습니다. 실망스럽습니다. 시간을 참 많이 드렸습니다. 그런데 십이월 삼일도 여러분은 합법적 비상계엄이라고 생각하고 와서 대책을 세우러 오셨습니다. 그런데 국회에서 그게 끝나고 나니 여러분은 그때부터 바뀌신 겁니다. 십이월 사일 대법원장은 실을 붙이러 갔습니다. 크리스마스 실을. 이상으로 마치겠습니다.
잘했습니다. 행정처장님, 그 답변을 굉장히 일반적이고 추정합니다 해서 다 그 빠져나가시려고 하는데요.
예.
들어보시기에 좀 우습지 않습니까? 그리고 우리 정보화 실장님도 어, 우리 처장님의 눈치를 보면서 사실과 다르게 말하고 있다는 것이 확연히 느껴집니다. 왜냐하면 실제 행정처장님께서 언론을 통해서 해명하셨기도 하고 국회에서 답변도 그렇게 하셨는데요. 전관 특혜 등을 예방하기 위해서 상고 이유서가 제출된 이후에 소부 배당을 하고 있다, 겉으로. 그러나 그것은 별 의미가 없다. 이런 취지로 말씀을 하셨어요. 그렇다면은 바로 전관 특혜 우려 있는 대법관 어느 누군가가 사적 목적을 가지고 전산 시스템에 접근해도 좋다라는 걸 이미 문을 다 열어놓고 있는데 뭐하러 소부 배당만 상고 이유서 제출되고 나면은 그 후에 형식상 배당합니다. 이런 조치를 취합니까? 그걸 뭐하러 설명합니까? 이미 그게 다 깨져 있는데 누구나 가서 몰래 어떤 흑심을 가지고도 볼 수 있고 재판연구관도 볼 수 있고 법관, 대법관 누구나 볼 수 있는데 말이 앞뒤가 안 맞지 않습니까? 지금 이 시간을 가질수록 가질수록 계속 해명할 것만 더 많이 늘어나는 겁니다. 그러지 마시고 과학적으로 남아있는 기록, 아까 스캔으로 저장해 놓은 것은 다 접속 기록이 남는다라고 누구나 알고 있는 것 아닙니까? 그것을 볼 수 있게, 검증할 수 있게 국정감사에 협조해 주시기 바랍니다. 협조가 아니고 의무십니다. 의무 이행을 다시 한번 촉구드립니다.